자, 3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우리 화학과 양적 관계지, 맞지? 전체적으로 조금은 이게 왜 이렇게 출제했지? 라는 것들도 좀 있었어, 알았지? 조금 이쁜 문제 좀 줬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도 좀 있었고, 이건 괜찮아 라는 것도 역시 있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1번 문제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 49페이지 1번 문제야. 봐봐. 자, 요렇게 동그라미와 자, 이 삼각형이 만나서 이 별표를 어떻게 형성한다고 했어. 자, 이때 제일 먼저 딱 봐야 되는 게 미정계수가 몇 개야? 라는 거야. 없어. 그러면 세 가지를 떠올리라고 했지. 첫 번째 떠올려야 될 게 반질 잡을 수 있느냐를 떠올리려 했는데 질량 데이터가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어. 2번 데이터는 반종 찾아야 된다 라고 했는데 반종인지 아닌지도 안 나와 있어. 3번 기준 변화 이용할 수 있다 라고 했어. 자, 기준 변화. 근데 지금 기준 변화를 이용할 끈덕지가 없어. 왜? 반응 후가 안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변화를 잡아야지 라고 잡았는데 문제는 뭐란 말이야? 그래, 뭐 변화를 보려고 해도 반응 후 변화가 지금 안 나와 있는 상태란 말이야. 반응 후 차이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로서 잡을 수가 없지. 그럼 봐봐. 거꾸로 얘기하면 생성, 자, 큰 변화, 생성 물질의 양도 몰라 지금. 맞아? 반응 전후의 부피 차이도 몰라. 맞지? 자, 그런데 또 하나 봐봐. 각각의 변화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 알겠냐? 분명히 잡을 수는 있을 거야. 자, 근데 또 봐봐. 그러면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그럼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이건 계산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라는 문제야, 이 문제는. 되니? 대신에 얘네들이 다 오픈되어 있으니 계산은 상당히 쉽게 가겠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끌고 오는 거야. 아, 이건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됐어? 오케이. 자, 그게 제일 처음이야. 자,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할게. 밑에 봐봐. 단위 부피당 기체 분자수 모형이라고 돼 있어. 근데 그 위에 봐봐. 온도와 압력은 일정하다 나왔지. 봐. 온도 압력이 일정해. 온도 압력이 일정해. 이 출제위원 이제 요게 포인트였어. 바로 뭐냐면 온도 압력이 일정한데 단위 부피당, 자, 단위 부피당 분자수라는 정보가 주어졌어. 그럼 우리는 단위 부피는 같은 부피다라고 봐도 된다 그랬지. 그럼 같은 부피라고 봐도 된다 그랬지. 됐어? 그러면 온도, 압력, 부피가 같을 거니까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가 성립될 수밖에 없어. 그러려면 몰수는 같아야만 되겠지. 맞지? 그러니까 가만히 그림 봐봐. 동그라미 3개 있을 때 삼각형 3개가 있잖아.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됐지? 자, 이 사람은 이런 문제를 처음에 제공을 했다는 얘기지. 왜? 라는 거야. 자, 봐봐. 잘 들어야 돼. 봐, 단위 부피당. 자, 첫 번째가 단위 부피당 분자수가 있어. 여기에 내가 전체 부피를 만약에 안다면 곱해주면 바로 어떻게 실제 존재하는 분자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지. 맞지? 요게 이해가 안 되면 봐봐. A라는 놈이 5리터가 있는데 이게 A가 3개가 들어있대. 지금 현재 현존하는 게 이렇대. 그러면 봐. 단위 부피라 만들면 1리터당 한 5분의 3개가 있다는 뜻이잖아. 맞아? 자, 근데 이때 봐봐. 내가 단위 부피당 분자수가 5분의 3개야. 그러면 생각해봐. 여기다가 전체 부피 5라는 걸 알면 곱하는 순간 다시 3개로 돌아가지. 맞지? 그러니까 실존 원래 존재했던 분자수가 얼마다라는 걸 알려주는 정보가 될 수 있어. 됐어? 또 하나 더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 단위 부피당 분자수니까 또 이걸 구할 때 전체 부피분의 분자수로 구할 수도 있다는 얘기. 단위 부피 나오면 전체 부피. 맞지? 단위 질량 나오면 전체 질량. 오케이. 이것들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이 두 가지를 알려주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자, AB는 반응하기 위해서 똑같은 공간에 담겨야 돼. 맞지? 그럼 전체 부피가 동일하니까 곱했을 때 바로 분자수가 바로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얼마의 부피인지는 모르지만 3개, 3개가 있으니까 원래부터 1대1이 있었다 이 말인 거야. 맞지? 원래 얼마 숫자인지 모르지만 1대1이 들어있다. 그럼 봐, 이 얘기지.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1 동그라미, 2 삼각형, 2 별표에서 이게 한 개 있다면, 알겠니? 얘도 한 개 있어 라는 뜻이야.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똑같은 놈이 들어있는데 이쪽이 개수가 크지? 그럼 얘가 한 개 반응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럼 얘는 0.5, 얘는 어떻게 1. 그러면 자, 이때 1이고 얘 0.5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맞아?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거야. 최초의 부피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부피 B가 얼마인지는 알 수 있어. 왜? 이게 진짜 한 개 한 개 들었던 건 아니거든. 원래는 N개, N개 놔야 되는 건데. 그럼 전체 초기에 어떻게 부피는 몰수잖아? 두 개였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1.5니까 2분의 3이었다고. 그러면 자, 반응 전과 반응 후는 어떻게 몇 대 몇이야? 4대 3의 부피비를 가지고 있어 라는 뜻이 되는 거겠지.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게 반응 전 부피, 이게 반응 후 부피, 요렇게 봐주면 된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근데 밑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반응 후 단위 부피당 동그라미 모형. 동그라미는 A란 말이야. A. 이쪽이란 말이야. 이쪽. 그럼 반응 전 한 개라면 반응 후는 0.5개가 될 거니까 2대 1이 될 수밖에 없죠. 아, 그럼 자, 이 동그라미는 2대 1이란 얘기야. 됐지? 자, 근데 단위 부피당 동그라미 모형을 지금 찾으라고 했잖아. 그러면 전체 부피가 4지. 그럼 4분의 2 대 3분의 1 해주면 되겠지. 전체 부피분의 동그라미 어떻게 입자수.
분자수 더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B값이니까 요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되겠지, 맞지? 4분의 오, 10이 아니구나. 3분의 1이구나. 쏘리. 오케이. 됐어? 그러면 3대 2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지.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3대 2가 될 거니까 앞에 3개 있으니까 뒤에는 몇 개 있으면 돼? 2개가 있으면 되겠지. 그럼 반응 후에 모형은 2개다. 답은 2번이야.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 됐어? 자, 이 문제의 특징은 이거야. 이 출제위원은 얘를 이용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단지 요걸 이용해서 어떻게 화학 반응 양적 관계를 네가 생각할 수 있느냐를 보고 싶었던 것 같아. 알았지? 그래서 온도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단위 부피는 같은 부피거든. 그러면 어떻게? 분자수가 똑같아. 이걸 이용하는 문제들이 있어. 바로 뭐냐면 지금은 세 개 지금 세 개가 주어졌잖아. 맞지? 안 주는 케이스 있어. 안 주는 케이스가 있어. 아, 그냥 안 줘도 우리는 찾을 수 있겠지. 어떻게? 역으로 가면 될 거 아니야. 어? 이거 1대1 있어. 당연히 우리 1대1 있는 건 알잖아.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된다는 얘기야. 됐지? 오케이. 그러면 아, 부피가 4대 3이구나 라는 걸 찾을 수 있고, 거꾸로 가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2대 1이다 라는 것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실제 어떻게 단위 부피당 이온수를 본다면 여기서 어떻게 뭐 3대 2가 나왔어. 3대 2가 나왔어. 그러면 반응 후를 딱 줬다 생각해봐. 그럼 두 개가 있어. 그럼 앞에는 세 개가 있으면 되겠네 라고 거꾸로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지. 맞지? 분명히 다음 시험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면 초기에 어떻게 모형 자체를 안 줄 가능성이 있다. 명심해라. 알았지? 무조건 어떻게 초기에는 어떻게 아, 단위 부피당 분자 수 모형이다 라고 나오면 그냥 1대1이 있는 거야. 알았지? 반응한 물질이 1대1이 있는 거야. 됐니? 그러면 1, 1 놓고 출발하면 된다. 그런 것들을 적어 놓을 필요가 있다. 이해돼? 명심 좀 했으면 좋겠어. 됐지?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2번 문제 농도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알았지? 자, 그림은 세 가지 수용액이 나타낸 것이다. 가 A에서 C는 각각 수산화나트륨, 요소, 포도당 중 하나래. 자, 근데 수용액이 들어있는 A, C의 질량. 아, 얘네들의 질량을 얘기하지. 바로 각각 누군지 모르지만 Wg, 2Wg, Xg. 아, 요렇게 나왔어. 아, 그럼 여기 A니까 여기는 A가 들어있겠지. A가. 그럼 여기는 Wg. 이건 용질을 얘기하. 여기 요 색깔은 용질을 얘기하겠지. 용질을 얘기하겠지. Wg, 2Wg, Xg 요렇게 지금 나온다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어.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용질의 질량이야.
용질의 질량이야. 근데 우리 이쁘이들 요건 딱 알잖아. 뭐? 얘하고 얘하고 가만히 보고 가만히 있는 친구가 어디 있겠니? 나한테 배운 애들 바로 0.1리터 해서 뭐 해야 돼? 0.03몰이라고 들어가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렇지. 그 순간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아니, 끝나면 안 돼. 내가 요거 요거 곱하게 되면 얘는 용질의 몰이야. 용질의 몰이라고. 맞지? 그러면 당연히 여기 용질 질량 나왔고 용질 몰 나왔으니까 당연히 화학식량 얘기 나오겠지. 분자량 얘기 나오겠지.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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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거 요거 해서 분자량이란 생각을 해줘야 된다. 잊지 말아야 돼. 이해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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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렇구나. 이게 똑같아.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3대 순환고리를 거스를 수는 없어, 절대. 알았지? 왜 이 정보가 주어졌는지를 살펴라고. 알았니? 그러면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 건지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겠지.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A 화학식량 어떻게 기역에서 질문하고 있잖아. 맞지? 그러면 어떻게 몰분의 질량이니까 뭘 봐. 이거 그럼 장난이지 뭐. W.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뭐 100분의 3 1분의 W니까 얼마야? 3분의 100W 이렇게 나와야 되네. 3분의 10W가 틀렸지 그냥. 맞지? 그렇지. 제끼면 되겠지. 이건 기역은 그냥 물어본 것 같아. 기역, 니은, 디귿 세 개 보기 만들기 힘드니까 그냥 어떻게 기역 보기를 넣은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니은, 디귿이 어떻게 실제 이 사람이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거겠지. 자, 봐봐. 여기도 이거 이거 보면 얘 0.2리터잖아. 곱해버리는 순간 0.02 몰이 나오겠지. 여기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0.3리터 곱해버리면 0.18 몰이야 라고 나오겠지. 맞아? 자, 근데 봐봐. 얘 있고 얘 있으면 이게 나온다 그랬지. 그러면 자, <laughs> 게임 끝났잖아. 얘하고 얘고 얘하고 얘하고 보면 우리 뭐 나올 수 있겠니? 게임 끝났네. 그래, 분자량 나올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겠지. 맞아? 자, 이때 몰수비가 몇 대 몇이야? 3대 2야. 몰수비 3대 2야. 몰분의 질량, 질량비가 1대 2야. 1대 2야. 1대 2야. 1대 2야. 됐어? 그럼 이거 몇 대 몇이야? 바로 2대 6이지. 1대 3의 분자량 비가 나온다라는 거겠지. 그러면 1대 3이 되려고 하면 그 밑에 분자량 봐봐. 40, 60, 180 끝났네. 1대 3 뭐야? 60과 80밖에 180밖에 없잖아. 아, 그럼 얘가 뭐란 말이야? 요게 요소고 요게 180도 포도당에 대한 얘기가 되겠지. 요게 어떻게 NaOH 수산화나트륨에 대한 얘기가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그럼 니은 보기 맞아떨어지는 거겠지. 됐지? 오케이. 자, X equal 4W다. 쫄지 마.
쫄지 말라고. X equal 4W다. 무슨 말이야? X와 W의 관계식을 표현해봐 라는 거야. 근데 여기 지금 X 있잖아. 이쪽에 W 있잖아. 여기도 W 있고. 그럼 여기와 여기에 관계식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 되잖아. 이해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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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끌고 들어가면 되겠느냐라는 거겠지. 여기에 질량이 나왔잖아. 맞지? 요 질량이 나왔고, 요 질량이 나왔고, 여기 몰이 나와 있어, 지금 현재. 여기도 어떻게 몰 나와 있지, 맞지? 그럼 0.03몰일 때 Wg에 해당하는 값이다라고 나왔고, 그럼 요건 0.06몰이랑 해당하는 값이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보자. 얘가 분자량이 60이라는 거 알고 있고, 얘가 180이라는 거 알고 있고, 얘가 어떻게 40이라는 걸 40이라는 거 우리 알고 있는 상태잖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편안하게 어떻게 봤을 때 이래 되는 거지. 얘를 갖다가 어떻게 요렇게 딱 끊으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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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버리는 순간, 봐. 요거, 자, 요거 요거하고 어떻게 요거 곱해버리는 순간 요거 7점이 나오지. 맞지? 그러면 여기 여기 곱했는 거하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지. 그렇게 해서 비교를 해도 돼. 뭐 아래쪽에 뭐 그렇게 잡아도 관계없단 말이야. 됐니? 그런데 우리가 더 편안하게 갈 수도 있잖아. 봐. 여기 봐봐. 분자랑 비가 요렇게 있지. 근데 우리가 지금 요거분의 요거 하면 얘들 비가 돼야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그걸 이용해도 되잖아, 그냥. 그래. 뭐해? 뭐라고 <laughs> 질량이 있는데 분자를 이용하면 되지 뭐. 맞아? 그럼 봐. 요거로 요거 대 요거는 얼마 돼가? 3 대 18 나오겠지, 맞지? 그러면 3분의 몰분의 질량 얼마? W 대 18분의 18분의 X. 요거 하면 60대 바로 40이니까 3대 2가 나오겠지. 맞아? 그래. 이래 나오겠지. 그럼 자, 요렇게 보면 어떻게? 요거 요거 나쁘면 6이니까 6분의 X. 6분의 X equal 3분의 2W. 그러면 X equal 얼마? 4W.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네 뭐. 됐어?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지. 아, 어려운 게 아니지. 정보를 볼 수만 있으면 그냥 쉽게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이 정보들이 나왔느냐? 이걸 빨리 찾으라고. 알았지? 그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다. 됐니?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문제를 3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자. 알았지? 봐. 맨 처음에 딱 봤을 때 미정계수가 한 개니까 기준변환 이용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봐야 되겠지. 그럼 빨리 이제 그 생각에서 데이터를 보니까 전체 부피의 변화가 없어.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반응전 계수의 합과 반응 후 계수의 합이 같아야만 된다는 얘기지. 얘는 2면 요거 더하기 요게 2가 돼야 되니까 B는 1이야 라는 게 하나 나오겠지. 됐어? 그렇지. 이게 제일 먼저 나와야 되는 거겠지. 자, 이제 데이터로 확인하는데 봐봐.
여기 질량 데이터 나왔지? 그럼 질량 데이터 나오면 생각해야 될 게 뭐야? 바로 질량 보존각. 그래, 자기가 생각해야 되는 것만 딱 떠오르면 돼. 질량 보존각. 다음 어떻게? 반응 질량비. 반질, 반질. 요거 말이야. 반응 질량비. 오케이. 자, 이걸 잡을 수 있으면 된다 그랬지. 맞지? 야, 근데 더 쉬운 거 나왔다. 여기 1대1대 반몰이 있어. 여기 반질이 있어. 그럼 분자량 비도 나오겠네. 맞아. 그렇지. 그룹 만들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볼게. 딱 보는 순간 반응 후 얘는 어떻게, 얘가 한계 반응물인 것 같아. 자, 여기 이렇게 됐고 얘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자, 반응 후 전체 질량이 얼마야? 86이야. 그럼 반응 전 전체 질량도 86이어야 돼. 그럼 이게 82가 되겠지. 게임 끝났네. 됐어? 오케이. 그럼 얘 A가 얼마 반응했어? 4 반응했을 때 B 얼마 반응해? 76이 반응하겠네. 맞아? 오케이. 그러면 얼마 나와? 80이 생성될 수밖에 없겠네. 요거 두 개 다 하면 얘 나와야 되니까 반응 질량비. 됐어? 그러면 1대 19대 22야 라고 반질이 나온 거지. 이게 반질이지. 그럼 반몰은 어떻게 돼? 반응 몰수비는 1대 1대 2가 나오겠지 뭐. 됐어? 그러면 어떻게? 자, 분자량 비, 분비물, 분비물, 분비물 됐니? 1대 19대 12야 이렇게 나오겠지 뭐. 됐지? 그럼 이때 C 분자량 우리 B 분자량, 아, 쪽팔려라. 맞지? 얼마야? 1.9가 나오겠지. 답은 4번 정답이다. 아, 이런 문제는 좀 안 냈으면 좋겠다, 그렇지? 좀 이게 공부할 거리가 없어요. 실제 조금만 더 좋게 이렇게 바꿀 수 있었을 건데 왜 이렇게 뭐 때문에 이걸 넣었을까? 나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 그냥 단순하게 이거 가르치려고? 그럼 또는 어떻게 좀 쉽게 내기 위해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어. 그래서 변형 문제도 한번 만들어 보고 있는 중이니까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자, 알았지? 우선 있는 그대로 푼다면 이렇게 가시면 되겠지. 됐어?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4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T도시, 밑에 그림 가에서는 T도시 1잡 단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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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야, 딱 내려가봐. 아무 말도 없어. 그냥 기체래. 알았니? 그냥 그렇구나. 그럼 부피 비구몰수 분자량 밀도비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냥. 자, 근데 CH4 메테인과 산소, 아, 분자량 16, 분자 30인데 넣고 완전 연소시켰대. 와, 근데 반응식 하나 없어. 아, 반응식을 내한테 써라는 얘기구나. 그렇지. 그러면 CH4 더하기 2개의 O2 화살표 하나의 CO2 더하기 2개 H2O. 얘들은 전원 다 기체야. 그래 따로 표현 안 했어. 그래서 쌤이 요렇게 된다고 봐야 되겠지. 오케이. 자, 근데 이때 이거 봐봐. 요거 요 개수하고 얼마야? 3이지. 요거 요 개수 얼마야? 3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실린더의 높이가 다 똑같은 거야. 알았지? 됐니? 또는 여기 꼴 4 나왔지. 그럼 무조건 같다 그랬잖아 내가. 기억나? 오케이. 그런 것들도 생각 좀 해. 자, 근데 뭘 얘기한 거야? 실린더 속 기체의 모형을 반응 경과의 순서에 관계없이 나타냈대. 아, 순서에 관계없이 나타냈대. 그럼 이걸 앞으로 이 모형을 줬잖아. 앞으로 그래프로 문제를 줘가지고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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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첫 지점, 중간 지점, 끝 지점 줘가지고 모형 찾아라고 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다. 맞지? 그렇게 나왔을 때도 내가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겠다. 이걸 이해 들어서야 돼, 몸에. 알았지? 그럼 봐봐. 우선 봐. 순서 찾으면 되지 뭐까지까. 안 그래? 그럼 이 반응이 일어난다면 초창기엔 얘와 얘가 들었을 거니까 두 종류밖에 없어. 한번 봐봐. 하나, 둘, 세 종류. 하나, 둘, 두, 아헤이. 여기 뭐야? 하나, 둘, 셋, 네 종. 아, 여기 네 종류고, 여기 네 종류고, 여기 두 종류야. 두 종류야. 여기 세 종류라고. 그러면 초창기 얘가 초기지. 맞지? 여기 어떻게, 초기. 요게 초기. 네 종류 있는 건 어떻게? 얘하고 얘, 아니, 반응하고 얘가 일부 생겼던, 생성됐다는 얘기니까 요거는 어떻게? 반응 진행 중. 그렇지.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한 놈은 다 사라질 거야. 한 놈은 다 사라지고 결국 어떻게? 뭐 요놈 요놈과 이 둘 중에 누군가가 어떻게 남았겠지, 한 개가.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반응 후. 반응 후. 반응 후다라는 걸 잡을 수가 있을 거란 얘기지. 자, 그러면 뭐 어떻게 됩니까? 라고 잡았을 때 생각을 한번 해봐. 초기에 얘네들이야. 그러면 요 별표하고 요 동그라미가 얘네들 거지. 맞지? 근데 요게 몇 대 몇 비율이야? 무조건 반응 개수 비율이니까 1대 2잖아. 그럼 요게 두 개고 요게 네 개니까 얘가 바로 CO2고 얘가 바로 어떻게? H2가 되겠지. 맞아? 그럼 선생님 얘는 뭔데요? 알 수 있지. 뭐야? 이 중간 단계에서 얘를 잡을 수가 있어. 왜? 무조건 반응은 개수비만큼 할 거니까 1대 2로 날아가. 그럼 봐봐. 요거 하나 날아갈 때 요 삼각형 두 개가 날아갔어. 그리고 요거 한 개가 그대로 남고 요거 두 개에서 나머지 어떻게 두 개가 생겼다는 얘기고 요거 한 개에서 한 개가 들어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맞지? 그렇지. 그러면 이래 되는 거야. 얘 하나 얘 두 개니까 하나 두 개지. 맞지? 아, 삼각형이 뭐란 말이야? O2고 이 동그라미가 CH4야. 그럼 마지막에는 CH4가 한 개 남아있고 이 산소가 부족했던 거야. 아, 그냥 완전선 됐지만 산소가 어떻게 남았다라. 아, 산소가 잠깐만 있어봐. 산소가 부족했고 얘가 남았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 아, 그렇구나. 자, 별표는 H2O다. 맞는 말이지. 자, 나에서 반응이 완결되었을 때를 나타낸 것이다. 나는 이거잖아. 반응 초기를 나타낸 거야. 틀렸지. 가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전체 몰수비는 아, 반응물 하나, 생성물 하나, 둘, 셋, 넷, 다, 여. 1대 6이지 뭐. 됐니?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답은 1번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리고 또 하나 혹시 헷갈릴 게 있을 건데 얘와 얘의 완전 연소라는 시험 문제가 나오잖아, 말이. 그럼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얘가 다 사라졌을 거야 라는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 알았지? 완전 연소는 그 뜻이 아니야. 완전 연소라는 건 바로 CO2와 H2O로만 생성물이 나올 때 완전 연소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탄화수소의 완전 연소. 그러면 일산화탄소가 안 나오고 이산화탄소가 나와야 되고 물이 나오면 완전 연소라고 하는 거지. 얘가 다 날라갔다고 완전 연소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야. 조심해. 혹시 싶어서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지. 내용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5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잘 봐야 돼. 자, 다음은 25도씨 A. 아, A. 뭐야? 한 종류야. 맞지? 자, 이 수용액의 가나에 대한 자료인데 가나의 용질의 질량비가 2대 1이래. 그럼 당연히 몰수비가 2대 1이라는 걸 나한테 주는 정보 아니야? 왜? 분자량이 똑같으니까. 맞지? 그렇지, 그렇지. 자, 몰 나왔고 몰 농도 나왔어. 되니? 그럼 뭐 주는 정보겠니? 부피 주겠지. 자, 몰 농도가 뭐야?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잖아. 그래. 그러면 어떻게? 몰 주고 몰 농도 줬으니까 어떻게 내한테 부피 주는 거겠지. 그럼 부피는 가대나라고 잡으면 몰 농도 분의 몰수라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1분의 2 대 여기는 어떻게? 2분의 1. 그럼 요거 얼마? 4대 1에 바로 어떻게? 부피비를 가지고 있겠네 라는 것까지 잡을 수 있겠지 뭐. 아, 이거는 일종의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이 있지, 맞지? 그거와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아, 그냥 몰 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어떻게 용질의 몰수니까 하나 두 개 주고 한 개 찾아봐봐. 그 얘기하는 거지 뭐. 됐니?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찾고 난 다음에 물어본 게 뭐야? 가나 모두 혼합한 용액의 몰 농도가 얼마니? 라고 물었지. 그럼 우리는 끝났잖아. 몰 농도는 뭐야? 바로 어떻게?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잖아. 맞지? 그런데 여기에 리터라는 말이 있냐? 리터 없지. 그냥 B값을 뭐 또 나누기로 돼 있으니까 B값을 찾아볼 수밖에 없지. 요 B값이 나왔으니까 전체 5분의 요거 두 개 다 하면 5라고 칠게. 알았지? 됐니? 그럼 자, 이때 몰 농도 곱하기 부피하면 뭐 나와? 그렇지. 이온수 몰수 나올 거니까 1 곱하기 4 더하기 2 곱하기 어떻게 1, 2 곱하기 1. 그러면 어떻게 5분의 6 나오지? 그럼 요거 1.2 나오겠네. 맞아? 오케이, 오케이. 자, 1.2 나누기, 1.2 나누기 뭐야? 가의 몰 농도. 야, 뭐 1 돼 있잖아. 또는 어떻게 해봐. 전체 부피 4 분의 요거 두 개 곱하면 4니까 역시 1 나오겠지. 1이야. 그럼 얼마야? 1.2가 되겠지 뭐.
됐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답은 1번 정답이 된다. 자, 왜 이 조건을 줬느냐? 이거 구하라고. 이것들을 볼 수 있도록 생각을 좀 해나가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렇게 보자. 답은 1번 정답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 내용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갈게. 자, 6번 문제. 쌤 제자들은 그냥 답 바로 찾았지? 4번인 거 그냥 보였을 거야. 자, 봐봐. A가 일정량 들어있는 곳에 B를 넣어. 맞지? B를 넣어. 그럼 B를 넣었을 때, 자, 이렇게 넣고 반응시키는 건데 BWg을 넣었을 때 반응 후 실린더 기체 종류가 한 종류밖에 없었다는 말은 반응 종결이 일어났다는 뜻이야. 그럼 봐, 이때 얘가 한 개 반응물일까 초기에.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누가 더 크니? 생성물질이 더 크지? 그럼 이 그래프는 뭐란 말이야? 증가하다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와야지. 맞아, 맞아. 맞지? 그러면 그래프가 뭐야? 증가하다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오면 되겠지. 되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답은 4번 금방 나왔지 뭐. 선생님, 증가하다 증가하는 그래프 그리면 안 돼. 이거 안 돼요? 라는 친구 있을 수 있어. 맞지? 이게 궁금했던 친구도 있을 수 있겠지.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봐. 얘와 얘는 여기 초반에는, 이 초반에는 서로 반응하면서 부피가 올라간 거야. 근데 이 뒤로는, 이 뒤쪽으로는 반응을 하는 게 아니고 넣은 만큼 증가해야 되니까 그 폭이 반응한 놈보다 그 폭이 더 커질 수밖에 없지. 그럼 기울기가 더 커져야 되는 거야. 작아질 수가 없지. 왜? 반응 안 하고 넣은 만큼 그대로 증가해 줘야 되는 거니까. 되니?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이해돼? 오케이. 자, 답은 4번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된다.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